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캐입니다. 요즘 줄서있던 한국 영화의 개봉 러쉬가 반갑죠? 이미 범죄도시 투 브로커가 어떤 영화인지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알려드린 바가 있었는데요. 이번엔 박훈정 감독의 마녀 투가 되겠습니다. 얼른 들어가 보시죠. 고고고! 이 편 떴으니 일 편 줄거리 엑기스만 호로로로 짚어봐야죠. 한 외딴 정체불명의 시설에서 피투성이가 된 채 도망친 주인공 자윤은 야심한 밤에 목장에서 발견. 이후 이곳을 운영하는 노부부의 애지중지 보살핌을 받으며 과거의 기억 따윈 일도 없이 당차고 씩씩하게 무면허 운전을 하는 시골 소녀로 살아가고 있었는데, 한 가지 안타까운 건 엄마가 알츠하이머를 앓고 있다는 거였죠. 속값도 폭락하고 엄마 치료비도 걱정되던 차에 자윤은 친구가 알려준 오디션 프로그램에 나가기로 결정. 곧바로 티비에 나와버리는데 여기서
그냥 마술 같은 건데.
한번 해봐요. 궁금한데.
염력을 때려버렸죠. 그리고 간혹 샤워할 때 찡, 자기 전에 찡, 오디션 보러 서울 가서도 화장실에서 또 찡 하는 증세가 발견되는데, 사실 자윤에겐 뇌질환이 있었고 남은 시간은 짧으면 한 달이었습니다. 한편 과거에 자윤을 쫓았던 강화인간 일기 선배 미스터 최는 어느 날 갑자기 오디션 프로를 보고 찾은 자윤이 여전히 위험한 존재니 제거하길 원했고,
걔는 괴물이에요, 괴물. 살려두면 안 돼요.
과거 시설 책임자 이수석은
그런 년 살려둬봤자 골치만 아프지. 죽여. 이것만 챙기라고.
미스터 최를 비롯한 일 세대들의 고질병을 해결할 단서가 있는 자윤의 뇌를 확보하라고 하죠. 그날 밤
네 손에 죽을 뻔했는데.
양 애취들이 목장집에 침입. 전 아저씨들이 찾는 그 애가 아니라니까. 그러네.
내가 아니랬지.
강화인간 동기 귀공자와 긴머리도 와서 부모님을 어떻게 해버리겠다고 협박을 하니 답 없죠. 같이 가자. 마침내 도착한 시설에서 의자에 묶인 채 주사 딱 두 방으로 잃었던 소중한 기억이 선명하게 떠오름과 동시에 기능이 대폭 업글. 그런데 이 모든 건
당신한테 뭔가 방법이 있을 줄 알았다고요.
우리가 낚였어.
뭐?
우리가 찾아낸 게 아니야. 저 년이 우리를 찾아낸 거지.
기억을 잃은 척 복수의 칼날을 슥싹 갈면서 시설로 들어와 자신의 찡하는 병을 해결하기 위해 자윤이 오디션이라는 미끼를 던져본 것이고, 닥터 백은 그곳을 확 물어본 것이었죠. 게다가 최선배님까지 들어오면서 시설은 개판이 되고 자윤과 귀공자의 배틀.
넌 진짜 옛날이나 지금이나 헛소린 여전하네.
아, 근데 조심해. 예전에 내가 아니다.
왜 니들끼리 싸우고 들이야, 괴물 새끼들끼리.
미스터 최까지 와 봤자 상대가 안되고 긴 머리까지 전부 정리한 뒤
나 돌아와. 반드시.
엄마를 위해 치료제를 슬쩍 건네고 사라지죠. 마지막엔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 닥터백의 쌍둥이 동생을 만나는데 여기서
너 언니한테 까불면 모가지 날아간다.
또 다른 소녀의 등장을 끝으로 일 편 The End, 이젠 이 편 마녀 투 The Other One으로 넘어가시죠.
오랜만이네.
잔혹한 일을 겪은 뒤 연구실을 탈출, 세상 밖으로 나온 소녀의 모습을 비추는 예고편.
망실됐습니다. 제 발로 걸어나갔어요.
소녀를 쫓고 있는 인물 장이 닥터백의 쌍둥이 동생인 백총괄을 찾아왔습니다. 일 편에 등장했던 닥터백은 실질적인 강화인간 개발자였으나 수십 년 동안 이어진 이 프로젝트를 기획한 흑막은 이 백총괄이었기에 일 편 후반에 자윤이 찾아온 거였죠.
어떤 괴물로 변할지 모른다.
일 편과는 달리 공권력도 이 사건에 접근해 옵니다. 형사인 조현 역시 소녀를 쫓고 있으며 언제든 소녀의 능력이 개방될 위험성을 알려주고 수첩엔 그동안 제거된 강화인간 실험체들의 인종과 발견 지역, 능력 등이 빼곡히 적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염력은 다 있는 듯 하고요. 속도와 괴력 등이 옵션으로 붙습니다.
같이 가자, 나랑.
이 인물의 이름은 경희. 우연히 소녀가 위기에 빠진 경희를 구하게 된 뒤 소녀를 데리고 함께 움직이게 되는데요. 편견 없이 소녀를 측은하게 여기고 도움을 주려는 선한 인물로 도주를 함께하며 나중엔 결국 소녀의 능력 개방에 트리거가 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어떤 외딴 집에 다다른 차량들을 비추는 드론샷. 다음에 보이는 인물은 소녀와 경희에게 접근한 용두. 행색을 보면 한눈에 봐도 능력자 부류는 아닌 것 같고 연장된 어깨들을 몰고 다니고 뒤에 있는 검정 제네시스까지 종합해보면 돈은 좀 있어 보이고요. 캐릭터들 중에 가장 확고하고 단순한 목적이 있는 범법자로 보입니다. 일 편과 달리 외부에서 접근한 욕망적인 인물이 있는 거죠. 일 편에 이어 협찬을 받은 것인지 구형 캐딜락 에스컬레이드가 나옵니다. 일 편에선 시설 관계자들이 타던 차량이었죠. 내린 인물들의 표정을 보면 뭔가 한탕 뛰고 아 끝났다 싶은 느낌인데요. 해외 런칭 포스터의 방호복을 입은 인물들과 동일합니다. 총 다섯 명이죠.
이 프로젝트의 기준이 되는 아이야.
다음 장면엔 총을 든 아까 그 방독면들과 씨씨티비에 잡힌 소녀가 나오는데 아마도 방독면들이 연구소를 청소해버린 것 같습니다. 근데 방독면도 죽어있죠. 이어지는 관찰 리포트샷을 보면 한 천구백칠십구 년생 남성의 신상과 퀄리티 레벨 쓰리라고 쓰여있고 분류 도장 쾅, 뒤편엔 부작용 사례가 보입니다. 그 다음은 직촬, 기밀문서엔 제거 대상 리스트가 있습니다. 그래프에 있는 에이에스티, 에이엘티는 간수치인데요. 크리조티닙의 투약을 중단하자 급락했다가 다시 올라가죠. 크리조티닙은 폐암과 림프종에 대응하는 항암제로 알고 있는데요. 여기서 몇 가지 가능성을 생각해보면 어떤 실험을 벌이고 있고 그게 어쩌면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닐까. 만약 어릴 적부터 불치병을 앓은 사람들이 자진해서 실험에 참가한다든지 해서 이후 실험체가 겪는 부작용의 증례 보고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비윤리적인 실험일 가능성도 공존합니다. 이어서 등장하는 사진들을 보면요. 다들 십 대 중후반에서 이십 대 초반 정도로 보이는데요. 여기서 드는 의문은 이 실험 동기들이 어떻게 세상에 나와 살고 있느냐입니다. 일 편에서 자윤이 만들어진 연구시설 같은 곳에서 나오는 건 쉬운 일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반인을 대상으로 실험 이후 풀어놓고 추적 관찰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세계 도처에서 당연히 트러블이 터질 것이고 수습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누가 꺼내줬을까요? 그 애.
소녀의 얼굴 공개, 클래스가 에스에스죠. 이렇게까지 능력치를 끌어올린 치열한 과정이 있을 것이고 이 소녀는 인류가 극복 못한 질병을 해결하고 여러모로 인류의 한계를 뛰어넘는 진화의 열쇠이기 때문에 금전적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가치가 있겠죠. 이 금전적 목적에 가장 잘 어울리는 사람이 아까 그 용두고요. 누가 꺼내줬냐는 대사에서 대충 사이즈가 나옵니다. 아까 방독면들이 비밀연구소를 정리하고 소녀가 스스로 나오게 해줬다. 그렇다면 이 캐딜락 방독면들은 왜 이렇게 했나? 실험의 피해자 또는 내부자 등등 여러가지 가능성들이 있겠죠.
갇혀.
그 다음은 이집트 카이로의 모스크 형태의 교회 앞 대규모로 희생자가 나온 듯 경찰과 앰뷸런스가 모여 있습니다. 이어서 나오는 장의 옆모습 상태를 보면 그 역시 건강과는 거리가 아득하게 멀고 실험과 연관이 있어 보이죠. 호텔에서 혈액을 닦고 신변 정리를 하는 여성의 모습, 길어 보이는 신장이 어째... 네. 누군가가 앞에 있는 소녀를 담그러 온 장면인데요. 나이프를 양손에 든 걸 보니 일 편의 긴 머리도 생각이 나죠. 레이저 스코프인지 뭔지 알 수 없는 빨간 불빛이 보이고 소녀를 제거하러 온 용병이 바주카포를 쏘면서 예고편은 끝납니다. 끝으로 몇 가지만 더 정리해보겠습니다. 첫째, 이 영화의 부제 The Other One, 또 다른 한 사람의 의미는 유독 강한 클래스인 소녀를 의미하는 거겠죠. 이번 소녀는 과거 자윤을 아득하게 뛰어넘는 능력치를 보여주지 않을까 싶고 이 소녀를 여러 목적에 따라 더 많은 세력이 추적합니다. 둘째, 이 영화의 변수는 역시 장의 목적일 텐데요. 아직 이 캐릭터의 선악이 불분명합니다. 만약 단순한 악역이 아닌 일종의 책무가 행동의 동기가 되는 인물이라면 이를테면 전세계 도처에 흩어져 제거되고 있는 강화인간들의 빅브라더라든지 요딴 생각도 드는데요. 너무 사이즈가 크지만 만약 마녀 유니버스를 생각하고 있다면야 모르죠. 그것도 아니면 그냥 상황을 줄줄줄 설명해주는 나레이터로서의 역할에 그칠 수도 있습니다. 셋째, 전편 주인공 구자윤과의 연관성입니다. 과거 김다미 배우가 속편은 일 편 이후에 보여지는 이야기일 거다 라고 언급한 적이 있기 때문에 이번엔 일 편 이후 자윤의 행적에 대해서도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지만 일 편 마지막에 나왔던 언니한테 까불면 모가지 날아갈 소녀가 완전 별개의 인물일지, 일 편과 이 편의 시간대가 일부분 겹쳐 이 편의 소녀거나 연관이 있는 누군가라든지 지금은 생각해보기 나름이네요. 영화 마녀2는 유월 십오일에 개봉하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묘한 케이지의 케이지였습니다.
갇혀.